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완전 팬이에요. <laughs> 네, 네.
아, 완전 팬이십니까? 고맙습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SNT 모티브고요.
SNT 모티브고요.
네, 75,600원에 15%예요. 5,600원.
75,600원이요?
네.
항상 제가 느끼는 건데 팬이신 거랑 계좌가 올바른 거랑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매매 방식은 제 팬이 아니거든요.
제가, 팬 된 지 얼마 안 돼서 전에 샀거든요.
아, 팬 된 지 얼마 안 되신 거죠, 그죠?
네, 죄송해요.
항상 저한테 팬이에요 하시는 분들을 그래도 제가 이제 추구하는 방식이라던가 제가 원하는 매매 스타일을 이렇게 따라와 주시면 되게 안전하거든요.
네.
근데 그러니까 그게 팬입니다 하면서 항상 고점에 사시더라고요.
그 전에 샀어요.
제가 제일 싫어하거든요, 이런 거.
네. 아, 예, 예.
예, 근데 SNT 모티브라고 하는 기업도 지금 거의 뭐 사상 최고가 근접해서 사신 거예요.
네.
저는 적어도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비싸게 사는 일은 좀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서 다음에 이렇게 안 사시는 게 좋은데 왜 저렇게 사냐면 좋다 좋다 할 때 사서 그래요.
네. 네.
그죠?
네.
이 기업이 뭐 하는 회사인가 살펴보니까 자동차 친환경 모터하고 전기차, 수소 연료, 전지차 이러니까 어때요? 최근에 핫한 테마죠, 이거.
좋아요.
그죠?
네.
전기차랑 수소, 전지차 이런 거만 핫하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이 종목이 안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살려고 몰려드니까 줄을 서니까 가격이 막 올라가는 거죠. 그죠?
네.
그거를 지금 비싸게 사신 거예요. 근데 회사가 나쁜가 하면은 아닙니다.
네.
실적은 2018년에 비해서 영업이익이 2배나 늘었어요.
네.
그 말은 좋은 기업이긴 한데, 그죠?
네.
좋은 기업이긴 한데 2018년에 비해서 주가도 2배 이상 올라갔거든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실적이 2배는 올랐지만 주가는 거의 3배가 올라갔어요. 그러면 어때요? 실적보다 주가가 더 많이 올라간 게 되겠죠.
아, 네.
그죠? 그걸 지금 여기 75,000에 샀으니까 당연히 당연히 물리는 겁니다.
네.
이해가 되셨어요?
네.
그래서 주식이라는 것도 그렇고 우리 산 등산하실 때 보면 오르막길만 올라가는 게 아니죠. 그죠?
네.
예, 정상을 가기 위해서 올랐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반복하잖아요.
네.
똑같아요. 얘도 더 올라가기 위해서는 내려갔다가 올라갔다를 반복해야 되는 종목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쩔 수 없습니다. 당장은 일단 손 쓰지 마시고 비중 15%면 적당하다 생각이 들고요. 요 종목이 54,000원짜리가 지난번에 올라가지 못했던 자리였어요.
네. 네.
거의 근 4년 동안 올라가지 못했는데 거기를 이번에 뚫었죠. 그죠?
네.
그럼 이번에 이 54,000원까지 떨어지면 저기를 지지를 받고 이렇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네.
그럼 저 자리까지 떨어지면 뭐 해야 될까요? 손절해야 될까요? 한번 추가 매수 해볼 만한 기회가 생기는 걸까요?
추가 매수요.
그렇죠. 그럼 54,000원까지 떨어지게 되면은 추가 매수를 하면 되겠구나라고 보고 저기서 자리 잡는지 체크해야 되고요.
네.
자리 안 잡으면 뭐 해야 될까요?
저기까지 안 내려가면 뭐 해야 될까요?
기다리나요?
지금 여기서는?
기다릴까요?
맞아요. 기다리면 돼요.
네.
54,000원까지 떨어지기까지는 아무것도 하시면 안 돼요.
네, 예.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이건 들고 하시다가 반등 나오면은 72,000원대부터는 너무 비싸게 사셨으니까 한번 팔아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네, 예.
72,000원까지 반등 나오게 되면은 손실 좀 있으시겠지만 비중부터 좀 줄이시고 다음번에 떨어질 때 사는 것을 한번 목표로 해봅시다. 좋은 기업이니까 싸게 사는 게 좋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탈출하시길 바라고 다음엔 비싸게 사지 마세요.
네, 저 섞지 않고 잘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코웨이 76,000원에 10% 가지고 있는데요.
네.
요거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지 감을 못 잡아가지고 전화드렸습니다.
네. 코웨이와 같은 이런 기업들은 안 사는 게 최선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차트를 우리가 좀 길게 한번 볼게요. 코웨이가 여기저기 팔렸다가 샀다가 막 이런 거 다 알고 계시죠?
예, 예, 예.
예. 그런 상태에서 지금 2010년 이후로 쭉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는데 올라오고 난 다음에 주가가 여기서부터 자, 지금 제 손바닥 기준으로 해서 제가 세로로 줄 하나 그어볼게요. TV 보고 계세요?
예, 예.
예, TV 보고 계시면은 제가 세로로 줄을 하나 그어놨는데 저 기점으로 주가가 어때요? 좀 올라가는 것 같나요?
아, 떨어지고,
내려가는 것 같나요? 어떤 것 같으세요?
예, 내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려가고 있는 것 같죠?
예.
자, 그러면 위쪽에서 간단하게 보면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고 무지개 형태로 포물선을 그리고 내려가는 거 이해가 되세요?
예, 예.
이런 종목 잡으면은 피곤하다 이 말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언제 꺾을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냥 내려가고 있는 도중이에요. 그래서 내려가는 도중에도 그냥 일직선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면서 전체적인 흐름이 이렇게 우하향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예.
그럼 얘는 지금 여기서 4만 원, 2만 원까지도 시간이 걸려서라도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요?
예, 예.
저거를 바꿔낼 수 있는 어떤 호재가 있을지 없을지는 지금으로서는 저도 모르고 시청자님도 몰라요.
네.
그러니까 완전 미지수인 종목에 완전 미궁 속으로 빠지는 종목에 지하실로 빠질 수 있는 그런 종목에 지금 들어가 계시는 거거든요.
네.
어때요? 지금 행복이 올까요? 불행이 올까요? 들고 가는 동안 굉장히 고통스러운 종목이에요.
그렇죠.
근데 코웨이에 대한 믿음만 있다고 한다면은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일단 실적이 굉장히 좋은 기업이에요. 실적이 좋은 기업이고 렌탈 사업은 앞으로도 저는 점점 커질 거라고 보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생각 한번 해볼 때 저는 5만 원이나 3만 원까지 혹시나 빠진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손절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 그냥 추가 매수를 해버리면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해요.
네.
대신에 뭐가 많이 필요할까요? 돈이 필요할까요? 시간이 많이 필요할까요?
둘 다 필요할 것 같은데.
둘 다 필요하기 때문에 돈을 지금 함부로 다른 종목에 투자하시거나 지금 함부로 추가 매수하는 게 아니라 내려갈 때까지 그냥 기다리는 거, 현금 들고 기다려버리는 방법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떨어질 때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묻어놓으세요.
아, 예.
답이 나왔습니까?
예.
네, 그런 종목을 투자하셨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밖에 설명해드릴 수가 없어요.
<laughs>
그게 아니면 오늘 당장이라도 손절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손실이 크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손절 못할 것 같으면 묻어라 이거예요. 묻어도 괜찮은 기업이긴 하니까요.
예, 예.
혹여나 그게 너무 싫다 하신다면 여기서 반등이 나올 텐데 본전 정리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시는 게 최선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지금은 별 방법이 없고요. 좋은 기업인 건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려줄 수 있기 때문에 떨어지면 더 사면 되기 때문에 전략을 잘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반등 나오더라도 나는 좋은 기업 투자했다 생각하시고 좀 오랫동안 지켜보시거나 아니면 에이, 좋은 기업이고 뭐고 간에 일단 난 빨리빨리 수익 나는 게 좋아 하시면 빨리 정리하시고 다른 종목으로 옮기시는 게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아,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을 계속 갖고 있어야 되나 지금 고민돼서요.
어떤 종목일까요?
테스고요.
테스고요.
예, 32,400원에 매수했고요. 15% 정도.
32,400원에 15%요.
15%요. 예.
이거는 저도 정답을 드릴 수가 없어요.
아, 예.
예, 이거를 더 가져가라, 더 가져가지 마라. 뭐 물론 저도 이야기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수익 중이고 아직 올라가는 중이니까 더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요? 라고 대충 이렇게 이야기하고 상담 마무리하고 다음 종목 보러 가면 돼요.
예.
근데 왜 제가 이렇게 두루뭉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냐면 저는 시청자님이 올바른 판단을 했으면 좋겠어요. 결국 선택은 누가 해야 돼요?
제가요.
맞아요. 근데 제 말 한마디가 시청자님한테는 엄청난 좀 영향을 줄 수 있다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여기서 더 가져가라, 더 가지 마라 이걸 제가 시키고 싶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뭐냐면 수익 중이에요. 그죠?
예.
그리고 우상향 중입니다. 아직 상승 추세 중이에요. 더 올라갈지 안 갈지는 그 누구도 모르는 자리예요. 이 자리에서 누가 뭘 선택할 수 있냐면 내가 지금 이 수익에 만족할 수 있냐 없냐를 누가 선택해야 돼요?
예, 예. 제가요.
맞아요. 그래서 시청자님이 만약에 만족스럽지 못하다라고 한다면 제가 조언을 드릴 게 이거예요. 나는 이거 지금 이거 7% 수익 내려고 들어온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여나 32,000원까지 내려오더라도 자, 제 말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예. 예.
줘도 안 먹는다.
저도 안 먹는다.
예, 32,000원까지 떨어져도 난 7% 줘도 안 먹어. 그냥 떨어져도 나 들고 가볼래? 라는 선택이 있을 것이고요.
예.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은 위쪽으로 아직까지 상승 추세 타면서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위쪽으로 4만 원 정도까지 한번 들고 와볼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지난 전고점이에요.
예.
저 라인까지 갈지 안 갈지는 그 누구도 모릅니다만은 내가 승부를 보는 거예요. 도전이에요. 도전.
예.
도전에 대한 결과는 누가 책임져야 돼요?
제가요.
맞아요. 그걸 제가 시청자님께 일깨워드리고 싶은 거예요. 제가 가져가래서 가져가는 게 아니라 줘도 안 먹는다라는 마인드가 있어야 돼요.
예.
근데 어떤 분들은 가져가세요라 했는데 내일부터 빠져서 32,000원까지 떨어지면 문현진이가 가져가라 했는데 지금 빠져가서 내가 7% 수익 못 챙겼어. 이런 분도 있거든요.
예.
그게 잘못된 투자를 하게 만듭니다.
예, 예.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자리에서는 좋은 기업이고 테스 나쁜 기업 아닌 건 뭐 다 알고 투자하셨을 거예요.
예.
그죠?
예.
근데 문제는 약간 늦게 들어가신 거예요.
예.
좋은 기업인 걸 미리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죠?
예.
이게 2019년에 100억 벌 때 2020년에 300억 버는 걸로 바뀌었을 때라도 투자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 말이에요. 근데 어쨌든 늦게 왔기 때문에 늦은 만큼 비싸게 샀고 늦은 만큼 수익이 클까요, 작을까요?
예, 좀 늦게 알았어요. 아, 클 것 같아요. 잘 것 같아요.
작을 것 같죠, 그죠?
예.
그럼 내가 여기서 욕심을 많이 부려야 될까요? 적당히 부리고 나오면 될까요?
적당히 빠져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좋은 기업 사신 건 맞는데 내가 조금은 늦게 들어갔고 2만 원 산 사람보다는 수익이 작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수익률을 조금 낮게 잡고요.
예.
저는 한 35,000원부터 해서 분할 매도 진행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조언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거는 이렇게 사신 거고 다른 거 좀 더 빨리 살 수 있는 기업들 아직 많잖아요. 그죠?
네.
아직까지 남들이 가격을 뭔가 이렇게 알지 못하는 기업들 많아요. 제가 늘 말하는 보안주 가격 쌉니다.
예.
철도 관련주 가격이 싸요.
<clears throat> 예.
유통 관련주 가격이 쌉니다. 아직 사람들이 못 알아보고 있어서 그래요. 알아보기 시작하면 걔들 올라가면은 또 뒤늦게 사시는 거예요.
예.
이해가 되셨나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저는 그래서 지금 테스는 좋은 기업이긴 하나 뭐 들고 가는 거에 있어가지고 반대는 하지 않으나 나중에 수익을 못 챙겼다 아쉬워할 것 같으면 지금부터 분할 매수가 맞고요.
예.
그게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저도 안 먹는다.
예.
32,000원까지 본전까지는 들고 가시면서 더 크게 수익 내서 저 37,000원, 4만 원을 노려보시는 게 어떨까? 승부를 보시던가 지금 약간 타협을 보시던가 선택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